네, 어제 말씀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침례를 받아 옛사람은 죽었고 또 새 사람으로 거듭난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은 세상에서 사람들로부터 영광을 얻으려는 자들을 물리치고 주님 안에 뿌리를 박고 세움을 입으라고 권면했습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도 이제 그렇게 사는 삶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삶이고 어떻게 성장하는 것인지 구체적으로 성장하는 그리스도의 삶의 실제에 대한 교훈을 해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기초가 되는 말씀이 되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건 한순간의 일이지만 그러나 이제 성장은 평생에 걸쳐서 계속 이루어지는 것인데 어떻게 그 성장이 이루어지느냐라고 할 때 일, 이 절에 보면은 한마디로 제목을 붙인다면 땅의 것을 추구하지 말고 위의 것을 찾는 삶이 성장하는 삶이 되는 것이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너희들이 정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면, 너희들이 정말로 자기가 죽었고 예수님이 너희 속에 주님으로 들어와 계시다면, 그런 말이죠. 그렇다면 너희가 예수님과 함, 아, 그렇게, 아, 함께 죽은 자로서 또 그리스도의 부활과 연합하여 다시 살아난 믿음의 사람으로서 마땅히 삶의 중심이 추구하는 것이 옛 것이어야지 더 이상 땅의 것이 돼서는 안 된다. 그래서 어디에서는 육으로 살, 육신으로 사는 자, 또 성령으로 사는 자 이렇게도 표현되어 있지만 여기에서는 위의 것, 땅의 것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위의 것이라는 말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바로 그분을 구하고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절에서 다시 이걸 요약해서 말하기를 이제는 더 이상 아예 땅의 것을 생각지 말고 위의 것만 생각하고 살아야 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마귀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신 우리에게, 우리에게까지도 계속 기회만 있으면 사시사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 이십사 시간 계속 땅만 쳐다보고 땅에 코박고 살으라고 그렇게 유혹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에서 위의 것을 추구하는 이유를 말씀하고 있는데, 그렇게 해야만 너희가 땅의 것에 대하여 죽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추구의 대상이 더 이상 될 수 없고 너희 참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있어서 보이지 않을 뿐이다. 보이지 않는다고 보이지 않는 것을 추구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것을 추구해야 된다. 뿐만, 뿐만 아니라 사 절에 보니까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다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게 되기 때문에 너희들이 지금 살아갈 때 땅의 것을 추구하지 말고 위의 것, 곧 그리스도를 추구하며 살아가야 한다. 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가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는 구체적인 내용들을 소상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땅에 있는 지체들을 죽여라. 땅에 있는 지체는 죽여야 한다. 세상적인 욕망인 그것들을 거부하고 그것들을 피해야 한다. 우리가 부정하고 거부하고 피해야 할 것이 뭐냐? 여기 보면은요, 그렇게 할 내용들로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오게 하는 다음의 것들. 하나님의 진, 진노를 불러오게 하는 게 뭐냐? 음란과 immorality라고 해서 성적인 타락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성적인 부패, 음란과 부정과, 부정은 impurity, 순수하지 못한, 네? 순전하지 못한, 계산적이고 정치적이고 어, 책략적인 이런 것들. 사욕, 사욕은 뭐냐? 패션. 패션이라는 말은 여러 가지로 번역되어집니다. 고난도 되고요. 그리스도의 고난 하면 Passion of Christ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런가 하면 열정, 불타는 정열, 열정 그렇게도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악한 욕심이라고도 말할 수 있고, 자, 여러 가지로 표현되는 사욕과 악한 정욕, 네, evil desire, 네, 악한 욕망들. 네, 정욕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아, 이게 뭐 인간들을 공격하는 마귀의 주통로 아닙니까? 주통로, 공격 주통로. 그래서 에덴 동산부터 그랬죠. 뭐라 그랬습니까? 그, 이거 따먹어봐. 괜찮아. 하나님같이 될 거야. 그러니까 이브가, 하와가 쳐다보니까 뭐라 그랬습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다. 보암직도 하다. 눈으로 짓는 죄입니다. 예. 그래서 눈 높은 사람들이 문제예요. 예. 와, 멋있게 보여질 것 같은, 멋있을 것 같은. 그 다음에 먹음직도 하고, 이 육신의 정욕입니다. 예. 앞에는 안목, 안목의 정욕이고, 그 다음에 육신의 정욕이고, 또 탐스럽게, 탐스럽다. 예. 이 세상의, 세상의 자랑입니다. 정말로 지혜롭게 할 만하구나. 야, 참 좋겠다. 이제 그렇게 속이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예수님을 공격할 때도 사탄은 똑같은 통로를 사용했습니다. 돌로 떡을 만들어 봐라. 배고프지? 먹어, 먹어, 먹어. 네. 육신의 정욕입니다. 또 천하 만국의 모든 영광을 보여준데 한 번만 나한테 절해. 안목의 정욕입니다. 좋은 세상 모든 것을 다 보여주고 이거 줄 테니까. 안목의 정욕. 뛰어내려 성전 꼭대기에서. 그럼 너 십자가 질 필요 없고 천사가 와서 딱 발을 붙잡아주면 네가 하나님인 걸 증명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 생의 자랑입니다. 자기를 드러내서 피하려고 하는 그런 악한 동기. 그래서 이 세 가지, 여기에서는 그냥 탐, evil desire, 악한 정욕 그렇게 말했지만 세 가지 마귀의 주 공격 통로를 말하고 있죠. 그 다음에 그리드, 탐심입니다. 여러분 십 계명에서 마지막 계명이 내 이웃이나 뭐 남종이나 여종이나 가축이나 뭐든지 탐내지 마라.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자, 그런데 그 탐심은 우상숭배다. 예, 탐하고 욕심내는 것이 우상숭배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세상적이고 땅에 속한 것들의 특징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성적인 부도덕한 마음과 행동들, 악한 동기를 숨기고 순수한 척하면서 아주 악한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불순한 부정함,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욕망으로 삼고 사는 행위들.
또 탐심, 다른 사람의 것들을 탐내고 다른, 다른 것에 마음이 빠, 마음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이 아닌 그것들을 숭배하는 삶을 사는 것들. 자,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해당하는데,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오게 되기 때문에 항상 경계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열 가지를 잘하더라도 한 가지를 잘못하면 망합니다. 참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렇게 말을 하죠. 너희 하늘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해라. 아, 나는 연약해서 늘 넘어져. 그게 난 걸 어떡하란 말이야. 그게 하나님 앞에서는 통하지 않는 변명입니다. 그런데 우리 육신이 약하기 때문에 라는 말로 마귀가 마음속에 꽉 채워줘가지고 그래서 넘어져도 어쩔 수 없어 뭐 이러면서 죄 짓는 것을 정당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공격을 해오는데, 아니요. 주님은 열 가지를 잘해도 한 가지 잘못하면 죄는 죄라고 말씀하시고 그 죄값을 찾으시는 주님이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아무리 성, 성결하게 살았고 성자라고 불려질 만큼 산 사람들도요, 한 가지 잘못에 넘어지면 다 끝장나는 거잖아요. 예, 뭐 우리가 정치적인 정치가들 뭐 스캔들 나오면은 그냥 그걸로 생명 끝나는 거 아닙니까? 요즘 이상하게 그렇게 나와도 뭐, 뭐 아무 문제 없이 막 그냥 후보가, 대통령 후보가 되고 얼굴 번쩍 들고 돌아다니면서 자기 찍어달라 그러고 그런 참, 참 이상한 세대가 되고 말았구나. 그러나 정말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은 한 가지만 잘못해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징계를 받는다. 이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생각해봐라. 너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그분과 함께 죽고 그분과 함께 다시 살아나는 이전의 삶과 그 이후의 삶을, 이전과 이후의 삶을 생각해봐라. 너희도 땅의 것을 생각하고 세상에 속하여 살았던 과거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지 않았었느냐. 과거에는 그랬는데 팔 절에 이제는 다음과 같은 과거의 모든 것들, 곧 너희가 벗어버려야 할 마땅한 것들, 그것들이 마음으로부터, 마음으로부터 쏟아져 나오는 것인데 어떤 것들이 있느냐? 분함, anger, 노여움, 네, 화를 내는 것, 악의, 아주 그 중상모략을 하는 것들, 비방, 이게 중상모략이죠. 악의 하면 사람을 망하게 만들려고 또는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려고 행하는 모든 짓들, 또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 음담패설이나 아주 사람들을 모독하는 욕설 같은 것들, 자, 이런 것들이 바로 과거에 너희들이 했던 일인데 이제는 달라져야 한다. 이제는 거기서 벗어나야 한다. 특히 그 뒷부분에 보면 언어 생활에 있어서 크고 작은 거짓말, 순간적으로 즉흥적으로 내뱉는 거짓말로부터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머리를 짜내고 고안해낸 거짓말에 이르기까지 도무지 거짓말은 완전히 벗어버려야 한다. 거짓의 아비가 마귀인데 그 거짓말을 통해 마귀가 우리 속에 또아리를 틀고 다시 우리를 갖다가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그런 주 유혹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절대로 언어 생활에 있어서 성결해야 한다. 여러분, 어떤 때는 그러지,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네 라고 해야 하는데 그때는 내가 손해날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요. 아주 쉬워요. 아니요 라고 해야 하는데 네. 한마디만 하면 지나가요. 근데 그게 어마어마한 함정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은 하얀 거짓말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건 없습니다. 거짓말은 다 거짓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언어 생활에 있어서 기는 기고 아니면 아니지, 회색 지대로 남겨둬서는 안 된다. 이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 강하게 도전받게 되는 것이죠. 옛 사람과 그때 했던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은 자들이 우린데 어떻게 다시 이런 자가 되겠느냐. 이제 이런 말씀을 하는 거죠. 이 말은 자신을 창조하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본받아 지식 수준까지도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들이다. 너희들이 그런 자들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행동은요, 마음으로부터 나옵니다. 무엇이 마음에 있느냐 하는 것이 그대로 행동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무엇이 필요하냐? 지식에까지 새로워지는 것이 필요해요.
지금까지 가졌던 세상 가치관과 세상 기준과 원리들을 깡그리 다 벗어버리고 하늘의 원리, 하늘의 아버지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내 생각을, 지식을 주장하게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날마다 새로워지는 지식, 몰랐던 걸 아는 거 아니고요. 지금까지 가졌던 그 지식을 벗어버리고 하늘의 지식으로 우리가 차곡차곡 쌓아갈 때 그 지식을 가지고, 하늘의 지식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볼 때 세상이 제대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더럽고 악한 곳인지, 그럴듯한 미래를 보장할 것 같은 악한 마귀의 속임수가 뭐였는지 너무도 잘 알 수 있게 되죠. 자, 그러려면 지식에까지 새로워진 우리가 지식을, 하늘의 지식을 더 구체적으로 쌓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옷 입는 일은 목사가 그래야 된다. 전도사가 그래야 된다. 선교사가 그래야 된다. 또는 마디장이나 목자들이 그래야 한다가 아닙니다. 누구랍니다. 그 다음 말 보세요. 참 사도 바울이 놀랍게 그 사실을 잘 얘기하고 있어요. 새 사람으로 옷 입는 일에 있어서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그러니까 민족적 차별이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종교적 차별이 없습니다. 누구랍니다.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지식적 차별 그런 거 없어요. 많이 배운 사람, 적게 배운 사람 이런 차이가 없습니다. 종이나 자유인이나 사회적인 차별이 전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어떤 차별도 없어, 없고 오직 그리스도 그분이 만유시며 만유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또 그 자녀들은 그렇게 지식에까지 새로워진 일에 있어서 그럴 수 있는 자격을 얻은 자들이고 특권을 얻은 자들이고 의무를 가진 자들인데 이 특권과 의무와 자격에서는 누구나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 난 뭐, 나는 평신도니까, 나는 목회자가 아니니까, 오늘 뭐, 어, 많은 그 평신도로 불려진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예. 예, 그리고 목회자가, 목회자가 우리가 예수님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그분의 종입니다. 모두 제사장입니다. 그러면 그 목사를 그렇게 싫어해요. 좀 싫어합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잠깐 그 얘기를 들었어요. 어떤 교회에서 목사님이 잘 지내고 있었는데 아, 예수님이 주님이십니다. 어, 그래서 교인들이 그 목사를 내보냈대요. 어, 뭐해? 음, 당연한 건데 왜 그래? 그랬더니 주님이란 말이 너무 부담이 된다고. 부담 갖기 싫은 거예요. 그게 오늘 많은 기독교인들의 현실 아닙니까? 응? 주님의 것입니다. 근데 그것도 싫은 거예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으니까. 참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누구나 차별 없이 민족적 차별도 없고 또 국가 뭐 이 저기 저 지식의 차이도 없고 또는 음, 음, 종교적인 차이도 없고, 예. 누구든지 사회적인 차이도 없고 남자나 여자나 어린아이나 나이 많은 노인들이나 다 똑같이 주님 앞에서 날마다 새로움을 입고 위의 것을 좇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 그럴 때 너희들이 주 안에서 성장하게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골로새서 삼 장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땅의 것을 버리고 하늘의 것, 새로운 사람을 입은 자로서 마땅히 추구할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일깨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버려야 할 것들을 여전히 부둥켜 안고 있는 것은 없는지 성령님, 그런 것이 있으면 즉각 즉각 가르쳐 주셔서 그것으로부터 벗어나 오로지 주님과 함께 주님을 철저히 본받는 그런 삶의 성장과 자라남이 있도록 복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